Hi everyone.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이 왜 방금 박수 쳤는지 알아요? 혹시 눈치챈 학생들 있을까요? 이유는 바로바로 여기에 숫자에 그 비밀이 담겨 있답니다. 12가 왜 박수 칠 만한 일이지? 자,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이지링크 스타터는 레슨 1부터 레슨 12, 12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레슨 12 하는 날은 이 책의 마지막 레슨을 한다는 뜻이에요. 벌써 이 책이 다 끝나가네요. 물론 복습도 해야 되고 그 material에 있는 테스트 같은 것도 쳐야 되겠지만 거의 끝났어요. 여러분들 잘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챕터, 마지막 레슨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제목 한번 볼게요. 이 단어를 혹시 본 적이 있나요? 시장, 마트 이런 데 가면은 요렇게 적혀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N이니까 N로 시작할 거잖아요. 그쵸? New, new, 뉴진스 할 때 new예요. 뉴진스의 new가 아마 이거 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school, new school. 맞아요. school은 알 것 같아. 뭐죠? 학교. 그래서 오늘의 내용은 써볼까요? 새로운 학교. New school. 자, 여러분 혹시 new school 다녀본 적 있어요? 한 학교를 계속 다닌 학생들도 있겠지만 전학을 가서 새로운 학교를 간 학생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단어 해볼게요.
Lesson 12. New School.
New school.
Words. Listen, point, and repeat. Help.
자, 선생님 방금 안 읽었어요. 여러분들 선생님 안 읽을 테니까 따라 읽으세요. 항상 포인트 짚으세요.
Music room. Lunchroom. Restroom. Playground.
네. 자, music room이 선생님이 잠깐 멈추느라 잘렸네요. 자, 첫 번째 단어 해인데 L이 있어요. Help. 그죠? Help. Help. 혹시 help me 이런 말 들어봤어요? 이 help가 도와주다 라는 뜻이거든요. 적어볼까요? 도와주다.
자, 그 다음 단어는 music. 들어봤죠? music. 그 다음 단어 혹시 기억나요? 우리가 이거 이지링크 스타터 1에서 첫 번째로 했던 단어에 있었는데 리을이죠? 그 다음 O 두 개는 우 소리 나잖아요. room, room. 그래서 music room, 음악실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학교에 혹시 음악실 있어요? 자, 그 다음은 L이 리을 소리 나잖아요. 그래서 lunch room 붙여서 하면 lunch room. 네, lunch room이 무슨 뜻일까요? 혹시 lunch time이라던가 lunch 메뉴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근데 lunch 하면 안 돼. Lunch. 취. 입술을 오므렸다가 옆으로 길게 벌리면서 lunch. 자, 요거는 뭘까요? 점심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점심 식사 방인데 그냥 식당이라고 할게요. 점심 식사 먹는 곳. 오늘 제목이 school, 학교더니 학교에 있는 것들이 많이 나오네요. 그 다음은 RE가 re, 그 다음 S는 S, T, room, restroom. 어머 깜짝이야. 미안해요. Restroom. Restroom 딱 봐도 뭔지 알겠죠? 화장실. 자, 마지막. 오, 앞에 있는 이거, 이 단어 여러분들 얼마 전에 선생님이 했었어요. 그죠? Play. Play 놀다라는 뜻이고 또 연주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 놀다 맞아요. 그 다음은 그 라운드. 다시 playground. 자, ground는 땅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합쳐서 노는 땅, 이게 바로 뭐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놀이터, playground. 자, let's talk. 같이 읽어봐요. 시작. Which room at school is your favorite? 연결해서 읽을게요. Which room at school is your favorite? 자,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Let's Talk에 있는 문장이 너무 어려우면 그냥 한번 따라만 읽어보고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Which room은, which는 우리 많이 썼죠. 어떤 방이, 근데 at school, 학교에서 is your favorite. 자, favorite 별표 해볼게요. 영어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가장 좋아하는.
그래서 학교에서 어떤 방을 가장 좋아하니? 라고 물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어떤 방을 제일 좋아해요? 요 대답은 밑에 한번 해볼게요. 자, 요럴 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이렇게 할 때 my favorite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My favorite room is. 자, 우리 지난 시간에 is 했죠? Is. 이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방은 선생님 교실을 좋아해요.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자, 교실은 classroom. 근데 여러분들 뭐 music room 써도 되고 아니면 뭐 lunch room 써도 괜찮겠네요. 근데 playground는 룸이 아니어서 좀 쓰기가 <laughs> 곤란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페이지 해봐요. 오, 잠깐만. 두 번째 거 안 했어. Let's talk. <laughs> 할게요. 시작. Do you have a good friend? 한 번 더. Do you have a good friend? 자, have는 가지다죠? 너는 가지고 있니? good은 좋은이고, 자, friend는 한번 적어볼게요. 친구. 너는 좋은 친구를 가지고 있니? Do you have a good friend? 자, 선생님은 Yes, I do. 네, 선생님은 가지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좋은 친구가 없을 수도 있죠, 아직. 그죠? 여러분들 아직 뭐 8년, 9년, 9년 이렇게밖에 안 살았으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 선생님 적을게요. No, I don't 라고 쓰면 됩니다. 혹시 아직 좋은 친구가 없는 친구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곧 친구가 생길 거예요. 아주 마음에 쏙 드는 친구가 생기길 바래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해볼게요.
Sight words. A. Listen and repeat. Then stick. Here. New. Good. B. Listen, point, and say. Here is the playground. Here is the restroom.
네. 자, 옆에 거 쓰든지 아니면 스티커 붙이고요. 멈췄다가 해도 돼요, 영상. 자, here는 여기에 란 뜻이에요. 여기에. new는 아까 했죠? 새로운 이고요. 그 다음 good은 아까 했죠? 좋은 이란 뜻이에요.
자, 그럼 B에 같이 읽어봐요. 시작. Here is the playground. 자, here는 여기에 놀이터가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은 같이 읽어요. 시작. Here is the restroom. 이거 무슨 뜻일까요? 여기에 화장실이 있다. 좋아요. 자, 그 다음 new school. 오늘의 내용을 한번 봐요. 아, 딱 봐도 school이네. 그죠? Here is a school. 여기 학교가 하나 있네요. 한번 들어볼게요. 근데 여러분 학교랑 비슷한가요? 이게 약간 외국 학교라서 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쵸?
New school. I am new to this school. Peter helps me.
Here is the music room. Here is the lunchroom. Here is the restroom. Here is the playground.
Thank you, Peter. He is a good friend. I like him.
네. 자, 제목은 새로운 학교. 밑에 한번 볼게요. 자, I am new to this school. I am은 나는 이다 였다. 그쵸? 나는 이 학교에 new, 처음이다. 그러니까 새로 왔다. 네, 새로 왔어요. 이렇게 할게요. 자, 나는 이 학교에 새로 왔다. 아, 나로는 뭐야? 나는 this가 이예요. 자, 그 다음에 천천히 읽어볼게요. Peter helps me. 연결하면 Peter helps me. 자, Peter는 사람 이름이거든요. 선생님 생각엔 여기 남학생 같은데, 자, help 아까 했죠? 도와주다. me는 나를이고, 그래서 피터가 나를 도와준다.
어떻게 도와주지? 아, 새 친구가 전학 와서 뭐 이것저것 알려주나 봐요. 새로운 친구는 잘 모르니까. 자, 그 다음 here is the music room. 이어서 할게요. Here is the music room. 여기는 음악실이야. 음악실이야. 자, 그 다음 문장. Here is the lunchroom. 이어서요. Here is the lunchroom. 여기는 식당이야. 시작. Here is the restroom. 한 번 더요. Here is the restroom. 자, restroom 뭐였죠? 여기는 restroom이 네, 화장실이야. 근데 화장실은 좀 기억하면 좋아요. 우리가 급하게 뭘 찾을 때 다른 거는 그렇게 안 급한데 화장실은 좀 급하잖아요. 그래서 화장실 어디 있어요? 할 때 restroom, where is the restroom? 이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자, 그 다음 here is the playground. 한 번 더. Here is the playground. 자, playground 뭐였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놀이터. 여기는 놀이터야. 자, 그 다음 이 표현은 거의 우리가 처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알긴 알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게 바로 Thank you, Peter. 한 번 더요. Thank you, Peter. 자, thank you는 알죠? 고마워, 피터. 피터에게 이제 알려줘서 고마워 하는 거네요. 그 다음 he is a good friend. 연결해서 he is a good friend. 자, he는 그는이었다, 그쵸? is는 이다고 그는 좋은 friend, 친구이다. 자, 마지막 I like him. 한 번 더. I like him. 네, 자, like 기억나요? 나는 그를 좋아해.
좋았어요. 자, 처음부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New School부터 시작. New school. I am new to this school. 자, 어차피 내일 여러분들이 따로 읽을 거니까 오늘은 선생님 따라 읽으세요. Peter helps me. Here is the music room. Here is the lunch room. Here is the restroom. Here is the playground. Thank you, Peter. He is a good friend. I like him. 자, 단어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단어 helps, 도와주는 거. 뭘 도와주는 거라 할까? 여기에 help 적어볼게요. Help, 도와주다. 그 다음 music room 어디 있죠? 아, 여기 있네요. Music, 기타 들고 있는 사진. Room, 음악실. 자, 그 다음 lunchroom이 어디지? 식당, 밥 먹는데 여기. Lunchroom. 아, music room 갔다가 lunchroom 갔다가 그 다음에 아, 근데 restroom은 아, 남녀 따로 쓴 그냥 알려주기만 한 거구나, 그죠? 그래서 여기에 restroom. 마지막은 제일 좋아하는 어디로 갈까요? 네, playground. 오케이. 자, point each place and say. 이게 포인트를 하면서 각각의 장소를 말해보래요. Here is the 땡땡땡 하면 되죠. 우리 같이 해볼게요. Music room부터 시작. Here is the music room. 그 다음 어디 갔어? 네, lunchroom 갔죠. 시작. Here is the lunchroom. 그 다음 화장실. Here is the restroom. 마지막 playground. Here is the playground. 좋아요. 여기 제일 좋아하는 거 하나 써볼까요? Here is the, 아마 여러분 제일 짧은 거 쓸 것 같은데 선생님은 그래도 playground 아니야. 나는 점심시간이 좋았어요. 배고프잖아. 그래서 lunchroom을 쓸 거예요. Lunchroom. 자, 여러분들도 쓰고 싶은 거 써보세요. 오늘 여기는 뭐뭐야 라는 표현 잊지 마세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는 뭐 할까요? 여기는 내 방이야. 여러분 혹시 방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Here is 나의 방. My room. 맞아요. 그럼 여기는 나의 집이야 하면요. Here is my 집이 영어로 뭐였지? House. 그러면 이건 어때요? 여기 내 학교야. 여기 내가 다니는 학교야. 시작. Here is my school. 네, 이렇게 하면 된답니다. 자, next page 하고요. 여러분 내일 이거 복습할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 홈페이지에 material 보면은 테스트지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마무리 해보시고 그러면 이제 복습이 되니까 우리는 이지링크 스타터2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Bye bye everyone. 너무너무 잘했어요. Goodbye.